Seen, boss, never be seen. I to be boss, seen, boss, never be seen.
안녕하세요, 쿨민입니다. 오늘 리버티 바버샵 가서 머리 했거든요. 사이드 파트 이쁜가요? 여기 딱 이 칼로 파가지고 여기 딱 그 가르마 편하기 쉽게 이렇게 머리 세팅을 했습니다. 제가 보통 머리를 slick back이랑 side part 고민하다가 slick back이 좀 머리 세팅하기 편한 것 같아요. 그냥 쫙 올백하고 끝나니까. 근데 사이드 파트는 여기 가르마랑 여기 세팅하는 게, 이건 지금 오늘 한 거기 때문에 깎아준 거고, 세팅해 준 거고, 제가 직접 하려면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연습 많이 해봐야겠네요, 머리. 그래서 다름이 아니고 이번에 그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거든요. 제 쿨민 채널 유튜브 시작한 이래 첫 구독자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. 이전에 제 구독자 중에 그 커피 사업하는 영상 보였죠? 그 커피 사업하는 구독자분이 바로 저희 쿨민 채널에 요 맛있는 드립백 커피를 협찬해 줬습니다. 김군스 로스팅 팩토리. 이게 드립백 커피거든요. 요거를 총 6분에게 선물을 해준다 하셔가지고 제 쿨민 채널에서 저희 구독자, 열혈 구독자분들에게 선물을 해드리겠습니다. 커피를 많이 많이 먹고 또 많이 좋아하시니까 요건 또 드립백 커피거든요. 또 열면은 뜯어가지고 컵 위에 올려서 뜨거운 물 내려서 먹는 드립백 커피입니다. 저도 드립백 커피를 되게 좋아하는데 거의 밥 먹고 식후에 매일 마시고 거의 하루에 한 4잔, 5잔 마시는 것 같아요. 요거 먹는데 진짜 맛있고 진짜 대한민국 한국 스타일 드립백 커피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저희 쿨민 채널 수컷 구독자 총 6분에게 선물할 테니까 구독은 당연히 필수고, 구독해 주시고 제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커피, 드립백 커피 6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김군스 로스팅 팩토리. 이분이 되게 열심히 하고 커피도 진짜 맛있게 만들어서 요번에 거의 도매만 하다가 온라인몰도 오픈했거든요. 또 온라인몰 링크는 제 하단에 링크 걸어 둘 테니까 구매하실 분들 한번 구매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습니다. 김군스 로스팅 팩토리. 총 6분 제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, 댓글에다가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이나 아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무작위로 해가지고 총 6분에게 이 김군스 로스팅 팩토리 커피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빠밤.
I to be bossy, boss.
그리고 또 이렇게 또 옷을 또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
오버캐스트. 오버캐스트 하는 그 브랜드인데 저도 이 착용한 이 맨투맨이죠. Sweat. 요것도 지금 받은 거예요. 여기 다.
Never be seen. I to be bossy. Boss never be seen. I to be bossy.
오버캐스트. 아, 옷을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오버캐스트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왔습니다. 이렇게 sweat 세 벌이랑 우선 제가 착용한 요거거든요. 이것도 이쁘죠. 이게 보면 되게 신기한 게 여기 라벨이 있잖아요. 이렇게 양면이 양면. 안에 그레이 컬러. 양면으로 <coughs> 입을 수 있는 sweat입니다. 굉장히 캐주얼 보이고 편하게 되게 깔끔하게 입기 좋죠. 비염 때문에 죽겠네. 또 보시면 화이트 컬러에 이 파란 컬러가 굉장히 이쁩니다. 이쁘죠? 저는 그 170에 한 77, 8kg medium 사이즈거든요. 근데 아주 딱 아주 루즈하지도 않고 그리고 핏하지도 않고 아주 딱 맞습니다.
Boss never be seen. I to be boss.
이것도 이쁘다. 컬러 굉장히 이쁘죠? 오스카 써있네요. 이게 네이비 컬러에 그 노란색 폰트가 컬러링 조합이 진짜 이쁩니다. 이것도 이쁜데.
Boss never be seen. I to be bossy.
그리고 아미 후드티.
Boss never be seen.
아미 후드티. 이게 보시면 옛날 그 빈티지 군인들 있잖아요. 옛날 군인들이 입던 트레이닝복을 복각한 아미 후드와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예요. 굉장히 많아가지고. 그리고 바지까지 이렇게 셋업으로 바지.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전투용 아무 때나 입을 수 있는 clothing입니다. 이렇게 많이 보여주시고 정말 오버캐스트 관계자분들 감사드립니다. 제가 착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sweat이랑 질감이랑 원단 디자인이 정말 이뻐요. 이 오버캐스트 하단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한번 보셔가지고 뭐 마음에 드시면 한번 구매해서 입어보시고, 저희 제 또 쿨민 채널에 홍보해 주셨으니까 저도 또 이렇게 알려줘야 되니까요. 이렇게 쿨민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자꾸 뭘 주시고 협찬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우선 드립백 커피는 총 6분이니까 안에 댓글에다가 응모를 해주시면 제가 선별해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비오는 주말 집에서 푹 쉬십시오.
I to be bossy. Boss never be seen.
여기까지.
I to be bossy.